빛나는 무대 뒤에 감춰진 고독, 그리고 그 고독을 딛고 선우용여는 끝내 다시 무대 위에 섰습니다. 올해로 여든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그녀는 여전히 지치지 않는 열정과 아름다움을 간직한 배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하는 그녀의 눈빛에는 화려함 너머에 감춰진 깊은 슬픔과 삶의 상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우용여, 그녀의 이름 석자는 단순한 배우 이상의 상징입니다. 반세기 넘게 브라운관과 무대를 지켜온 그녀는 시대를 함께 걸어온 동반자였고 수많은 여성들에게 삶의 지표이자 위로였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세상 앞에 웃음을 띠고 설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웃음 뒤에 감춰진 눈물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결혼이었습니다. 사랑으로 시작된 결혼이었지만 그 시작은 세상의 어느 드라마보다도 충격적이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신랑이 사라졌어요. 그녀의 담담한 고백은 듣는 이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기자들까지 모인 결혼식장에서 신랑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낯선 이가 나타나 그녀에게 종이를 내밀며 도장을 찍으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 도장을 찍은 그녀는 이후 남편에게서 왜 도장을 찍었냐는 핀잔과 함께 어마어마한 빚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당시 천칠백오십만 원, 지금 가치로 환산하면 약 이백억 원에 달하는 부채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치란 사치와는 거리가 먼 나날들, 자신을 바라보던 세상의 시선조차 감당하기 힘든 시간들. 그러나 그녀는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부터 진짜 선우용여가 시작되었습니다. 생활력이 강해졌다는 그녀의 말은 겸손 그 자체였고 작품을 가리지 않고 일하며 생계를 책임지는 강인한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그리고 배우로서의 삶을 꿋꿋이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원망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내가 좋아서 결혼했으니 누구를 탓하겠어요. 이토록 고귀한 말이 또 있을까요? 누구라도 분노하고 절망에 빠질 수 있는 상황에서 그녀는 오히려 자신을 더 단단히 다잡고 감사함으로 삶을 견뎌냈습니다. 그녀의 그릇은 배우로서의 연기를 뛰어넘는 진정한 인격의 깊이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십일 년 전 오랜 세월 함께했던 남편을 사별합니다. 삶의 동반자였지만 동시에 그녀에게 가장 큰 아픔을 안겨준 존재이기도 했던 남편과의 이별.
그러나 선우용여는 그 시간조차 원망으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삶의 일부였고 나를 단단하게 해준 사람이라 말합니다. 가정 안에서도 그녀의 슬픔은 계속되었습니다. 자녀 문제로 인해 그녀는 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했고 가족의 무게는 언제나 그녀의 어깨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무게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무게 덕분에 더 많이 사랑했고 더 단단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슬픔조차도 자신을 빛나게 만드는 자양분으로 삼았습니다. 최근 방송에서는 그녀의 인생을 지혜롭게 관조하는 모습도 인상 깊었습니다. 한 후배에게 사람은 장점만 보려 하지 마. 단점까지도 안고 살아야 진짜 사랑이야 라며 선배로서 진심 어린 조언을 전했습니다. 자신이 살아낸 삶에서 우러나오는 조언은 후배들뿐만 아니라 화면 너머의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팔십 세. 많은 이들이 은퇴를 이야기하고 조용한 삶을 준비할 나이입니다. 그러나 선우용여는 여전히 카메라 앞에서 관객 앞에서 삶을 연기합니다. 아니, 어쩌면 그녀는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 그 자체를 보여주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삶이 곧 이야기이고 그녀의 표정 하나, 대사 한 줄이 세월을 넘어서는 진정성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단지 배우가 아닙니다. 한 시대를 살아낸 여성으로서 불합리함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삶을 헤쳐온 어머니이자 아내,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희망이었습니다. 그녀는 나는 아직도 무대가 좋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 한마디는 그녀의 인생 전체를 대변하는 듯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다시 무대에 오르겠다는 그 열정. 그 열정이야말로 진정한 예술가의 영혼 아닐까요? 이제 우리는 그녀의 삶을 단순한 연예계 이야기로만 기억해서는 안 됩니다. 선우용여의 인생은 단단한 돌을 깎아낸 조각처럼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피워낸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우리 곁에서 기억될 것입니다. 선우용여, 그 이름 앞에 경의를 표합니다. 당신의 눈물과 웃음, 상처와 회복, 절망과 희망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용기와 위로가 되었음을 기억합니다. 당신은 참으로 위대한 배우이자 숭고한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젊은 시절 선우용여를 빼고는 드라마 캐스팅이 불가능했어요. 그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그녀는 누가 뭐래도 당대 최고의 주연 배우였습니다. 단아한 외모, 풍부한 감정 표현, 그리고 대사를 넘어서는 눈빛 하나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선우용여. 드라마 작가들조차 선우용여가 안 되면 대본을 접겠다고 말했을 정도로 그녀는 그야말로 필수 불가결한 존재였습니다. 그 시절의 영광은 오히려 지금 그녀의 마음에 더 큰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내가 그토록 찬란했던 시절이 있었는지도 가끔은 잊어요. 그녀의 목소리엔 담담함이 있지만 그 속에는 어쩔 수 없는 쓸쓸함이 담겨 있습니다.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지만 사랑받았던 만큼 잊히는 것이 두려운 건 당연한 일입니다. 서라벌 예술대학 일 학년 시절 무용과에서 꿈을 키우던 그녀는 최영남 교수의 눈에 띄어 티비씨 무용수 일기로 발탁됩니다. 그 선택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무대 뒤에서 빛을 내던 그녀는 곧바로 드라마 으로 주연 데뷔를 하며 배우로서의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것은 단숨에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후로는 승승장구의 연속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자동차 광고 모델, 그리고 미원 광고까지 섭렵하며 선우용여는 티비 속 이상적인 여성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찬란함의 정점에서 그녀는 조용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겨우 이십오 살, 세상이 원하는 선우용여가 아닌 한 사람의 아내이자 엄마로 살아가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혼전 임신, 결혼, 출산, 그리고 은퇴. 그녀는 그 모든 변화를 한 해 안에 겪었습니다. 세상이 아직 보수적이었던 시절, 연예인으로서 혼전 임신은 치명적인 오점처럼 여겨졌고 선우용여는 스스로 무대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선택이 얼마나 큰 용기였는지는 그 이후 그녀가 살아온 삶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으로의 이민은 마치 모든 것을 잊기 위한 도피처럼 보였지만 그녀는 그곳에서도 한국을, 무대를 잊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연기 인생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러나 돌아온 무대는 예전과는 달랐습니다.
여주인공이던 그녀는 이제 중년 여성, 엄마 역할로 불렸고 한때 자신을 위해 쓰여졌던 대본은 이제 젊은 후배들의 몫이 되어 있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그녀를 기억했지만 예전처럼 중심이 되길 바라지는 않았습니다. 그 공백과 변화를 받아들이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다시 나갔을 때 나는 더 이상 주인공이 아니었어요. 모두가 나를 선배라 불렀지만 나는 어쩐지 조용히 눈물이 났어요. 그녀는 그렇게 자신이 걷는 길이 또 다른 시련의 시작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녀는 다시 웃었습니다. 그녀의 회복력은 한 사람의 인생을 넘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여성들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중년 이후 그녀는 다시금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최고의 시트콤 순풍 산부인과는 그녀에게 제이의 전성기를 안겨주었습니다. 순풍 엄마는 단순한 배역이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친근하고 따뜻한 존재로 남았고 그녀 역시 그 역할에 깊은 애정을 가졌습니다. 훗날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름조차 순풍 선우용여라고 지을 만큼 그 작품은 그녀에게 소중한 기억이었습니다. 하지만 순풍 산부인과의 인기와 달리 이후 작품들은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고 그녀는 점차 예능과 패널로 활동 무대를 옮겨갔습니다. 변화하는 방송 환경 속에서 그녀는 여전히 최선을 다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아쉬움이 남았다고 합니다. 예전엔 내가 있으면 시청률이 나왔어요. 근데 이젠 내가 있어도 사람들은 기억을 못해요. 이 말은 분명 슬픈 고백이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책이나 후회가 아닌 삶을 관조하는 깊은 연륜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오늘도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제는 영희보다 더 귀한 인생을 나누는 시간이 그녀의 무대입니다. 후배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전하고 과거의 상처를 고백하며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는 이야기. 그녀는 그 자체로 살아있는 연기이며 살아있는 위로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아직도 방송에 나오세요? 그녀는 웃으며 말합니다. 내가 있어야 누군가 웃잖아요. 그게 제일 행복해요.
그녀가 그토록 많은 것을 잃었어도 여전히 아름다운 이유. 그건 어쩌면 그녀가 자신의 상실을 다른 이의 위로로 바꿨기 때문일 것입니다. 선우용여, 찬란했던 젊은 날의 스타에서 깊은 울림을 주는 인생의 선배로 거듭난 그녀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내려놓을 줄 아는 용기에서 다시 시작돼요.